예, 저는 지금 만월신당이고요. 충무로에 있고, 저는 금경이라고 합니다. 만월신당의 금경. 저는 지금 햇수로 2년 8개월 됐고요. 이 길을 가는 게 그냥 나의 어떤 사명이라고 해야 될까? 터에 대한 점사를 많이 보고요. 집에 대한 사업장에 대한 영업사원들이 기운이 터랑도 많이 맞아야 되거든요. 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의 터를 좀 많이 보시고요. 이게 이사를 가실 수 있는 상황이면 다른 곳으로 말씀을 해드리기도 하고, 인테리어 같은 걸 바꿔서도 어떤 기운을 북돋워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분이 집을 이사를 하셨는데 집이 너무 냉기가 많이 돌고 무섭다는 거예요. 집이 이제 2층 집이었거든요. 1층이 있고 2층 집이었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집을 찾아갔어요. 집을 찾아가가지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둘러보면서 그 주변의 기운들 얘기를 해주고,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가구 배치도 어떤 식으로 하고, 전체적인 색상 같은 것도 어떻게 하고 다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2층을 무서워서 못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 여자분이. 그래서 이제 2층을 올라가가지고 제가 일을 하고 막 그런 건 아니고요. 2층에 올라가서 향 둘러주고, 이제 소지 같은 거 해서 태워드리고, 부족해서 태워드리고, 그렇게 이제 일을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왔거든요. 왔는데, 다음날 그 남편이랑 그 여자분이랑 둘이서 꿈을 꾸신 거예요. 너무나도 좋은 꿈을 꾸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큰 돈 들이지 않고, 그래도 마음으로 정성으로 그렇게 해드린 것에 대해서, 아, 그래도 어르신들께서 기뻐하시고 그렇게 해주시는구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저는 제가 신을 모시고 있지만 그 자체로서 어르신들에 대한 굉장히 감동이 컸던 것 같아요. 사업장을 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종합적으로 어떤 방위에 어떤 쪽에 어떤 터가 좋다, 그 기운의 터가 좀 재수가 있는 터다, 아니면은 기운이 좀 좋지 않은 터다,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전화로 한다고 해도 어디 주소를 대지 않아도 그런 기운들이 다 와요, 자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없어요. 풍수, 지리, 역학, 천문 쪽으로 보시는 분이 저의 몸주이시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떤 터에 대한 거를 잘 볼 수밖에 없고, 또 사업적으로 어떤 기운을 볼 수밖에 없고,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조상님에 대한 풀이를 굉장히 잘해 주세요. 그래서 그 풀이를 잘해 주시고 조상을 찝어내는 것을 잘해 주시고.
이제 사업이랑 저희 집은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거의 일단은 보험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편인데 어떤 그분들에 대한 뭐 영업적으로 이달에 뭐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계약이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뭐 어느 방향으로 가면은 좋겠습니까? 뭐 어느 방향으로 가면 막히겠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문의를 해 오세요. 그러면은 뭐 동서남북이 있으면 뭐 북쪽은 가지 마세요. 서쪽으로 가세요. 어느 쪽으로 가면은 귀인이 나타나겠습니다. 뭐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해주죠. 아무리 나의 운세가 좋아도 나라의 운세가 나쁘면은 그거를 나라의 운세가 내 개인의 운세를 덮어버리지 내가 나라의 운세를 덮어버릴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런저런 상황을 설명을 해주면서 분명히 팔릴 집이지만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뭐 무조건 된다 안 된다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뭐 저도 옛날에 교회를 다녀보기는 했지만 그 점집에도 보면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들 오세요. 근데 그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오실 때는 그 특색이 뭐냐면 오자마자 이렇게 뭐 몸을 이렇게 쭈삣쭈삣 하면서 아유 저는 사실 교회를 다니는데요. 이런 데는 정말 안 와봤어요. 근데 누가 얘기를 해가지고 왔는데 뭐 그냥 좀 어떻게 좀 봐주세요. 그렇게 쭈삣쭈삣하고 앉으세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물을 또 안 드시는 분들도 있고 뭐 커피도 싫다고 하고 무조건 다 싫대요. 그리고 점만 봐달라고 해요. 근데 그러면서 또 시간은 또 길게 가져가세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가시면서 꼭 하시는 말씀이 아우 저 진짜 이런데 안 다녀요. <laughs> 그러고 또 나가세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그러려면 뭐 하러 점을 보러 왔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도 참 그거는 종교에 관계없이 또 사람 사는 데서는 또 궁금한 것들은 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이 잘 되게 이루어지려면 그 어르신들을 모시는 저희가 하는 말이나 저희 행동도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전화를 하시는 분들의 그런 마음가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내 돈 들여서 상담을 하는 게 물론 큰 돈을 들여서 하시는 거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뭔가를 한 발 앞서서 나가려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직접 대면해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냥 뭐 언니랑 상담하는 것처럼 이모랑 상담하는 것처럼 엄마랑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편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